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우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 하나 해볼 건데요. 이름은 우진이의 랭 꿀팁입니다. 어떤 내용의 컨텐츠냐, 지금 랭크에서 나오는 맵 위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랭크 게임 안에서의 사소하지만 진짜 저만의 꿀팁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맵은 프랙처, 요원은 체임버입니다. 1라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전진 나갈 예정입니다.
네, 치려고 치려고.
왜 무리하는 플레이를 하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못 쏴도 제가 나가서 info를 땀으로써 팀이 백업을 빨리 오게 만든 겁니다.
안 된다 이거.
수비하는 입장에서 적을 죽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팀이 올 때까지 버티는 게 주 목적이거든요.
아니 이거 봐봐 진짜. 뭐야.
아, 지랄.
바이퍼 바이오는 똑같은 거는 존나
유로 반피. 사이트 안에. 젠젠젠.
이겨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팀이었어.
2라운드는 상대 테오가 B main 견제를 스킬로 하지 않고 총으로 보는 플레이를 보고 뜨거워져서 전진을 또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죽었지만 상대가 아울러를 먹지 않아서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총을 떨궜다면 이상한 데 가지 마시고 총을 먹으려는 목표를 가지고 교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라운드도 어김없이 전진인데요. 또 B main을 안 가고 아케이드를 가는 이유는 B rush 올 땐 이렇게 아케이드 하나씩 기어오기 때문이죠. B사이트를 혼자 봤기 때문에 이런 이득에 빠지기까지 했다면 이미 1인분입니다. 근데 팀이 있네요? 보다 보면 사이트 클리어한 적들이 튀어나올 겁니다. 유로는 멘탈이 반쯤 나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클로브가 킬을 했다면 무조건 나오니까 보고만 있으세요. 브림이 정리하면서 4라운드 마저도 전진을 나갈 예정입니다. 스킬 안 쓰는 걸 알기 때문에 나갔는데 벽을 느껴버렸습니다. 관전 보고 있었는데 팀 Z가 저를 또 뜨거워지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전진을 또 나가는 건 못 참기 때문에 어김없이 5라운드 또 전진 갑니다. 이건 다 Z 때문이에요. 뜨거워진 저 자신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유루님이 확실히 잘하긴 하시네요. 지금 보니 100등이었습니다. 확실히 한국 서버라 그런가 현란합니다. 천하의 제트님도 양각을 이길 순 없었죠. 8라운드 아까의 설욕을 갚기 위해 다시 아케이드로 왔습니다. 저한테 많이 죽어서 빠른 템포로 오진 않을 겁니다. 궁에다 브리핑까지 없는 걸 보아하니 B rush 당첨인가 보네요. 우리 레이나 친구 도와주러 갑시다.
상대가 저를 먼저 봤을 땐 무빙부터 해주는 게 좋습니다. 고기 방패가 먼저 가주네요. 깔끔하게 정리해주면서 어느덧 수비 후반입니다. B에 혼자 버려졌기 때문에 혼자 살아남을 수 있는 텔포를 깔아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혼자 남겨졌을 땐 CT텔 유용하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들어오네요. 갑바 깨고 도망갑니다. 팀이 오기 전에 죽는 것만큼 트롤 행동이 없기 때문에 바로 빼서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CT lurking까지 있다네요. 렉이 걸리지만 침착하게 벽 끼고 싸워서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장전하면서 맵 봐주고 찍힌 곳 같이 싸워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트레이드를 위해서 멈추지 않고 무빙한 거 보셨을 거라 믿고 11라운드는 다시 B main으로 갔습니다. 스킬 안 쓰는 테오 교육시켜야겠죠? 잡고 헤븐으로 도망왔는데 요루님이 찾아왔습니다. 진짜 잘하시네요. 리스펙합니다. 팀이 이것마저도 이겨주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팀도 만만치 않게 잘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우리 한섬 유저들은 욕을 먹지 않으면 학습하지 못하는 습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스킬을 안 쓸 겁니다. 저렇게 하는 사람도 불멸 레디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우리 레이나님이 너무 잘해서 보잘것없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그래도 킬먹은 못 참죠. 1라 지고 2라운드 상황입니다. 2코였지만 설치된 상황에 총도 짧은데 수도 똑같죠? 지금이 변수 내야 할 타이밍입니다. 수가 불리하다면 더더욱 변수가 필요하겠죠? 어디선가 맞은 요루 잡히면서 상대도 멘탈이 나갔는지 던지면서 하길래 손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매판 쉽게 이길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 저 이거 갈리오 85평
다음 판은 한국 서버 제트입니다. 트랩을 깔고 한 번 더 보러 오는 변태 데드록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죽었으니 라운드를 지는 건 당연했죠. 이제 백업 왔는데 여기저기서 죽어있는 팀원을 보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라고 다를 바 없이 죽긴 했지만요.
우리 모두 다 함께 짠대게.
3라운드엔 엇각을 잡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짠대게.
안테나 하나 있는 거 확인됐고 상대가 A러쉬를 오는데 로프에 가만히 있는 클로브와 안테나에 적이 있는 걸 알면서 안테나로 드론을 굴리는 테오님을 보고는 이변 없이 이번 라운드도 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떼떼떼떼. 우리 모두 다 함께 거짓. 이 본질을
3라운드엔 A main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왔는데 없으니 빠르게 돌아볼 생각이었습니다.
내가 화내야 되나?
또 변태가 있어서 질 수밖에 없었고요. 5라운드 와서는 내가 못하면 질 것 같아서 바로 오퍼를 뽑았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고지야.
드론으로 앞단까지 클리어 됐으니까 이제 메인 가면 되겠습니다.
나쁜 일은 다 내 따라.
이제 게임 굴러가는 게 느껴지죠? 6라운드엔 3라에 왔었던 안테나가 신경 쓰여서 잡으러 왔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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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와,
각을 많이 벌렸더라고요. 안전하게 엇각에서 보고 있는 게 좋겠죠?
진짜 꼬라지다.
찜 안 나왔을 때 다시 클리어 나가면 좋습니다. 없으면 뭐 아케이드겠죠?
짜오 짜오 짜오.
쭉밀 계획입니다.
진짜 존나 징그럽네, 진짜.
상대는 러쉬를 실패해서 언더로 올 수밖에 없었죠. 나머지 레이나는 팀원이 깔끔하게 처리해주시면서 이번 7라운드 매우
왔는데? 그랬지.
No more CD야.
중요한 라운드입니다.
굳이 no more
중요한 만큼 채팅으로 오더까지 해줬습니다.
더 이상 꽃이 없어.
왜 써달라 했냐? 적팀엔 info도 없을 뿐더러 테오 1을 써두면 사라질 때까지 멍하니 서있는 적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꿀자리는 팀도 누구도 아닌 자신이 만들어야 합니다.
이거 지가 차원.
평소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해야 하지만 valorant라는 게임 특성상 판단 하나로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야, 우리 정글에
어느덧 수비 후반 10라운드엔 A메인을 먹어주러 다시 왔는데요. 팀이 A메인을 먹을 줄 모를 땐 직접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맘도 편하고 게임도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상대는 오퍼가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메인에 올 수밖에 없었죠.
우리 매 로킬인데?
뛰어오는 데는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풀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서포터가 5kill이잖아.
에이스도 뺏어가 주시다니 정말 기분이 좋네요.
잘 조졌네. 썰을.
막라운드 마저도 A main에 왔습니다. B에 많은 것 같아서 백업을 빠르게 뛰어줬는데 B main에 웨이레이 하나? 이건 무조건 A 오겠죠?
보이는 거 왜 이래 하나.
더 벌리지 않고 대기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만 오진 않았겠죠? 공격은 거의 모든 라운드를 지면서 처참하게 패배하게 됐습니다.
버리자 그냥. 이거 먹으려니.
오늘의 팁 요점 정리입니다. 첫째, 수비할 땐 앞에서 스킬 빼주기. 둘째, 수비는 팀이 올 때까지 죽지 않고 버텨주기. 셋째, 목표를 가지고 교전하기. 넷째, 팀이 싸울 때는 같이 싸워서 트레이드 내주기. 다섯째, 도와주는 팀원이 없을 땐 무리하지 않기. 여섯째, 수시로 맵 보기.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